주식 중독이라는 진단명은 정신과에 없지만 도박장애라는 진단명은 있거든요.
네.
근데 도박장애 진단 기준 중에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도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경우가 있다면은 도박 중독의 중요한 신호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본인이 물타기를 하는 이유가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고 단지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매매를 반복하고 있다고 한다면 조금 조심히 들여다봐야 하는 포인트는 아닐까 싶어요.
어, 음, 네. 음, 음, 음. 어, 피디님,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디예요?
아, 또 정신의학과에 왔습니다.
또요?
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주식 중독인 것 같아가지고요. 좀 그 분야 전문가한테 상담 좀 받아보려고요.
아니 근데 주식 때문에 스트레스면 계좌를 지우면 되잖아요.
아, 제가 지워도 봤죠. 근데 네이버로도 들어가고 계속 보게 되는 걸 어떡해요. 김총기 원장님 맞으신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네.
어떤 일로 오셨을까요?
원장님, 제가 주식 중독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러셨어요?
네.
주식 중독이라는 병은 없습니다.
어, 근데 저는 약간 중독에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네. 도박 중독은 있습니다.
아, 아.
하고 계신 게 주식인가요? 아니면 도박인가요?
요즘 어딜 가도 주식 얘기뿐이죠. 요즘은 주식을 하지 않는 분을 찾기가 더 어려운 상황인데요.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이후에 주식 중독 상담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오늘 무병장투 시간에는 오난 정신건강의학과 김총기 원장님을 모시고 주식에도 중독이 될 수 있는지, 또 그걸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주식이 정말 요즘뿐만 아니라 몇 년 전부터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혹시 주식이 또 심리에 움직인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무슨 뭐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아라 뭐 이런 말도 있는데, 혹시 주식이랑 사람들 심리에는 원장님 생각하기에는 어떤 연관성이 있다고 좀 보실까요?
공포가 시장을 떨어뜨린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공포에 의해서 투매를 할 것 같습니다라는 분석이 지금은 대중 전반에 그게 공유가 되니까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사실 시장을 움직이는 대중의 심리가 또 변화를 하고, 하면서 전반적으로는 변동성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공황장애 같은 경우에도 어, 단순히 불안으로 시작한 불안 증상이 공황 발작으로 빵 터지게 되는 데에는 불안하다는 것을 인지한 신체 증상이 생기고, 그럼 그것을 내 뇌가 인지하고 아, 불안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신체 증상을 더 강하게 만들어요.
네.
그럼 신체 증상이 강해지면은 그거를 또 뇌가 다시 인지하고 불안감이 더 커지고 하는 식으로 되먹임이 발생을 하면은 그게 점점점 더 커져서 발작처럼 터지는 거거든요.
음.
마찬가지로 요즘에는 사람들의 심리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분명하지만 사람들의 심리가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다는 분석 또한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갖다 보니까 심리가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가 다시 또 심리에 영향을 미치면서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주식시장의 움직임의 변동성이 커진 것도 그런 맥락의 하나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어. 음. 음. 과거보다 훨씬 심리에 한해서도 굉장히 더 복잡하게 시장이 영향을 받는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음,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이제 물타기라고 하죠.
네.
물타기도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금 무분별하게 조금 계산되지 않은 물타기를 계속해서 하는 것도 혹시 중독의 신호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타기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무분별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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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예, 그럼요. 네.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옆에서 보면 누가 봐도 이제 작전이 다 끝나가지고 돌아올 기미가 없는 차트를 보면 거의 무슨 이제 라푼젤의 탑처럼 <laughs> 되어 있는데 그 밑에서 계속 물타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음. 네. 음. 그 바- 네.
근데 그런 분들을 보다 보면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다시 예전 가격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자포자기하고 내가 이제 이 주식을 여기서 팔 수는 없는 거예요.
아, 모르자. 음. 음.
워낙에 손실이 크니까.
음. 음.
일단 낮아졌을 때 사두고 조금이라도 올라오면은 다시 예전 가격으로 못 간다고 하더라도 퍼센트만 좀 줄여보고자 어떻게든 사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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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죠. 음. 음.
주식 중독이라는 진단명은 정신과에 없지만 도박장애라는 진단명은 있거든요.
네.
근데 도박장애 진단 기준 중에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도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경우가 있다면은 도박 중독의 중요한 신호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본인이 물타기를 하는 이유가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고 단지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매매를 반복하고 있다고 한다면 조금 조심히 들여다봐야 하는 포인트는 아닐까 싶어요.
어. 아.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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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중요한 지점이네요. 그 도박 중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손실을 만회하기 위함인데 이 물타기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런 측면이 있으니까 내가 물타기 좀 너무 많이 하고 있다면 조금 의심해 볼 수도 있겠어요.
주식으로 인해서 어려움 많이 겪고 계시는 환자분들도 보면은 처음에는 돈을 크게 따서 한탕해서 부자가 돼야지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다가 어느 순간 보면은 잃은 돈을 메꾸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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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점점점 더 수렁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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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말씀하셨는데 진짜 주식 중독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이 실제로 꽤 있나 봐요.
많이 있죠. 어, 사실 이제 주식 중독인 것 같아요 라고 주식 중독을 치료해 주세요 라고 오시는 환자분들은 그다지 많지 않지만, 주식 중독이 되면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가정적으로나 본인의 심리적으로나 굉장히 파탄이 나는 경우가 많고, 그러면 당연히 우울하고 불안해지지 않겠습니까?
어, 음. 음. 네.
그럼 적어도 그 불안과 우울을 위해서라도 병원을 찾아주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주식도 그렇고 뭐 한때 코인도 엄청 인기 했는데 뭐 코인이나 복권처럼 이렇게 투기성을 나타낼 수 있는 다른 것들에도 다 중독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아직도 정신과 질환이 사회적인 낙인이 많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다 질환으로 분류하고 있진 않습니다.
음, 음,
아직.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중독에 가까운 행태를 보이고 있고, 그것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회적인, 직업적인 기능의 저하가 발생하거나 본인이 느끼는 굉장히 큰 심리적인 고통이 생기고 있다면 중독에 가깝다고 보고 진료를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제가 중독인 것 같아요 하고 찾아오는 중독 환자는 많지 않을 텐데 어떨 때 좀 어떤 증상들을 보고 내가 좀 중독이지 않을까 하고 의심해봐야 할까요?
정신과 진단 기준에서 중독이라는 이름은 빠졌어요. 예전 같으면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은 알코올 사용 장애, 도박 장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주식 때문에 나의 일상생활에 장애가 발생하고 있는가를 판단하는 게 가장 먼저일 것 같아요.
음,
어느 순간 돌이켜봤더니 주식 투자 말고 남은 게 아무것도 없더라.
음,
가족들도 다 떠나가고 돈도 파탄이 나고 일상이 황폐화되었더라 라고 한다면은 진단 기준 어떤 거에 들어맞느냐 들어맞지 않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확실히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음, 음, 음,
그렇지만 도박장애에 연관지어서 주식하는 분들의 행동 중에 좀 위험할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을 몇 가지 꼽아보자면, 도박장애는 기본적으로 중독 질환의 한 카테고리에 속해 있긴 하지만 다른 것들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행위 중독입니다.
어,
다른 것들은 대부분 다 물질 중독이에요. 알코올, 카페인, 뭐 마약 뭐 이런 것들이죠.
음,
도박장애는 행위 중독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내성과 금단, 갈망 증상이 있습니다.
음,
내성이라고 하면은 똑같은 자극을 얻기 위해서 점점 더 금액이나 규모가 커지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저도 주식을 처음 할 때는 겁나잖아요.
아, 저, 어, 어.
드라마에서 보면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침대에서 유언을 남기면 제발 주식은 하지 마라 막 이런 이야기들 하니까 무섭잖아요.
<laughs> 맞죠, 맞아요. 인생이 망할 것 같은.
예, 그러니까 이제 소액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처음에 했다가 많이 올랐죠.
네네.
예, 많이 올라서 수익을 보니까 생각을 하는 거죠.
네네네, 올랐, 음,
어, 내가 이거 백만 원 넣어서 백만 원 벌었는데 이거 십억 넣었으면 십억 버는 거 아니야?
네. 그쵸.
십억 손해봤네?
예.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점점 더 규모를 키우게 되고 점점 더 규모가 커지면은 내성이 생기는 것과 사실 유사합니다.
네네. 음. 음, 그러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 오십만 원, 백만 원만 손해봐도 막 크게 고통스러웠는데 나중에는 막 오백만 원, 천만 원, 오천만 원을 손해봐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네, 그렇.
돈을 벌어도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번 것 가지고는 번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점점점 더 내성이 생기는 것만 봐도 확실히 다른 물질 중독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점이 있고, 또 금단 증상도 있죠.
음.
실제로 주식에 정말 깊이 빠져 있는 분들을 보면은 주말에 불안해해요.
아, 맞아요.
장이 안 열리니까.
맞아요.
그래서 뭘 하고 싶어서 전전긍긍해 하다가 코인을 하죠.
아.
제가 처음에 코인 하지 않을 때 친구에게 코인을 왜 하냐 그랬더니 야, 장이 안 닫혀 <laughs> 그러는 거예요.
<laughs>
금단 증상이라는 것은 어떤 것들을 중단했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들을 말하는데, 확실히 주식 투자도 그런 면에서 도박과 유사하게 하지 못하게 했을 때, 안 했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도 분명히 있고, 또 갈망도 있죠.
음. 음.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술 생각이 가득한 것과 마찬가지로 주식도 깊이 빠져 있거나 문제가 될 정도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머릿속에 주식밖에 없습니다.
음.
옆에 가서 이야기하면은 그 종목 이야기밖에 안 해요.
음. 음.
그런 물질 중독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 도박장애는 행위 중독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서 도박을 한다라는 진단 항목이 있습니다.
음. 어. 네.
마찬가지로 주식도 어느 순간 내가 주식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매매와 수익을 위한 행위인지 아니면 그날의 불안과 우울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건지를 감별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어떤 종목을 사는 게 일종의 소비처럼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남들 다 사니까 사고 싶고 나도 저 종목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거나 힘든 날에는 충동적으로 매수를 하거나 충동적으로 매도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 음. 음.
농담처럼 한강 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많이 하시죠.
근데 이게 정말 농담이 아니라 주식 투자 때문에 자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주식 투자 때문에 자살하시는 분들은 이미 주식 중독이라고 이야기할 만한 증상들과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경우가 정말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볍게 다룰 문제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음. 음.